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교육방송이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4월 14일 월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 4시 1분이고요. 지금 한국은 새벽 5시 1분, 4월 15일입니다. 캘리포니아는 1시 1분이고요. 네, 오늘 월요일 장이 잘 끝났는데요. 날씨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 18도 정도 올라가는 정말 따뜻하고 하늘도 파랗고 정말 좋은 날처럼, 자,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자, 오늘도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 다우가 자, 보시면 알겠지만 40,524.79로 0.78% 상승하는데 자, 성공을 했고요. 300포인트 가까이 올랐고요. S&P 500은 5400선을 유지해줘서 자, 5405.97로 0.79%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조금 변동성 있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급락을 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다가 자, 5360 정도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왔다가 장 막판에 조금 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변동성은 있었지만 자, 여전히 상승을 해서 다행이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나스닥도 16,831.48로 0.64% 정도 상승해서 잘 끝냈습니다. 장중간에는 또 음전을 했다가 다시 양전을 한 상황인데요. 잘 버틴 그런 하루였고요. 공포심이 들어왔다 나왔다. 자, 계속 그런 상황입니다. 자, 러셀 2000도 1887.69로 오늘 1.48% 가장 많이 상승을 했고요. 자, 유일하게 5일 이동평균선 위로 못 올라왔다가 중소형주가 가장 많이 올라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빅스가 많이 안정이 됐습니다. 드디어 29.91로 20% 정도 떨어졌죠. 32 정도의 15일 이동평균선이 있었는데 그거를 깨고 내려오면서 드디어 공포감이 조금 누그러드는 모습을 이제 다행히도 보여줬습니다. 지난주에 55까지 올라갔었죠. 자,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시장이 조금씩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장 초반에는 애플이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자, 애플이 일단은 전자제품에 대한 관세가 일단 중지가 됐죠. 자, 하지만 트럼프가 일요일날 말을 바꾸면서 그래도 20%는 매길 거다. 그 다음에 러트닉 상무부 장관은 한두 달 정도만 미룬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상승폭을 좀 줄여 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애플은 145%씩 관세를 맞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로 인해서 애플이 오늘 조금 올라왔는데, 자, 거기에다가 이제 애플의 지금 양도죠. 예, 그래서 판매가 10%가 더 늘어났다. 자, 이렇게 또 발표가 났습니다. 전반적으로 핸드폰 시장에서 점유율도 1등을 차지하면서 19%를 차지했고요. 네, 거기에다가 관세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앞다투어서 지금 애플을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서 10% 판매가 늘어나면서 자, 애플 주가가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렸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플은 일단은 유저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인공지능 모델을 계속해서 훈련해 나가겠다 이런 발표를 하면서 결국 오늘 200불 넘어서 잘 끝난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 트럼프의 이제 관세가 다시 일요일날 켜졌었죠. 네, 그렇다가 오늘 장 중간에 꺼졌었는데 트럼프 옆에서 National Economic Council Director인데 이제 이게 경제 자문 역할을 하는 분인데, 자, 요쪽에서 일단은 미국이 지금 tariff 관련해 가지고 좋은 딜들을 지금 받고 있다. 이제 외국과의 협상이 잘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침체는 100% 이제 일어나지 않을 거다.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조금 시장을 안심시킨 그런 것도 오늘 있었습니다. 근데 가장 결정적인 거는 12시 조금 넘어서 나왔죠. 12시 반쯤에 지금 자동차만 전자제품은 관세를 일단 좀 멈췄고 뭐 결국은 20%를 매기겠지만 그 다음에 그 관련된 제품이라든지 뭐 solar panel이라든지 반도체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었는데 자동차 부속만 좀 빠져 있었거든요. 자, 여기 대해서 오늘 트럼프가 자동차 부속에 대해서도 일단은 일시적으로 조금 관세를 매기는 걸 좀 유예하겠다, 좀 쉬겠다. 자, 이런 의견을 좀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동차 산업도 좀 도와줘야겠다. 이게 주말 동안에 포드라든지 GM이라든지 스텔란티스에서 지금 로비를 계속해서 했다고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일단은 부속 쪽의 관세도 일단은 잠시 멈추겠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주식이 잘 올라왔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아침만 하더라도 모건스탠리라든지 시티에서 주식시장이 계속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관세 때문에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시티 같은 데나 모건스탠리 목표 주가를 많이 낮추는 그런 상황이고요. 시티는 5,800까지 낮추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마이클 밀슨 같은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은 아직 안 끝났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90일 정도 지금 관세를 유예한 게 단기적으로 침체 확률을 줄인 건 맞다. 근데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아, 뭐 이렇게 아직 headwind로 이제 역풍이 남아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오전에 좀 불안감을 좀 키워줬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아직도 대부분의 기관들은 6천 이상을 보고 있는 기관들이 많다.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자, 웰스파고 여전히 7천 보고 있고, 도이치뱅크 7천 보고 있고, 소시에테 제나를 좀 낮추긴 했지만 6,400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HSBC 6,700부터 해서 네드 데이비스가 좀 많이 낮췄죠. 5,550까지 낮춘 상황인데 그 외의 기업들은 아직까지 조금 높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도 6,500원 그래도 자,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BNP 파리바스도 6,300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골드만삭스처럼 5,700까지 낮춘 기관들도 있지만 여전히 6,000 이상으로 올해 말까지는 다 올라갈 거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전문가들이 아직은 자, 많이 있다. 자, 그런 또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오늘 골드만삭스가 실적 발표 났죠. 자, 지난주에 JP모건, 모건스탠리에 이어서 골드만삭스도 실적을 잘 냈습니다. 여전히 이제 관세 불확실성에 대해서는 얘기했지만은 자, 실적이 잘 나오고 guidance도 잘 나오면서 주가가 2% 가까이 저는 올라서 주식시장에 도움을 자, 많이 주었습니다. 오늘 네 번째로 연준위원 페드럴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나왔죠. 그래서 관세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 이런 얘기를 또 해줬습니다. 약간 긍정적인 얘기를 해줬죠. 자, 제롬 파월이 지지난주에 관세가 너무 많이 매겨져서 물가를 올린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자, 오늘은 크리스토퍼 월러가 그 이전에 제롬 파월이 말했듯이 관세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증시를 좀 견인을 해줬습니다. 장 막판에 조금 빠진 이유는 지금 미국의 사업체들에서 결국 트럼프의 관세를 막기 위해서 지금 소송을 걸었다. 자, 이런 소식 들리면서 조금 주가가 장 막판에 조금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시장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증시하고 채권 시장이 같이 맞물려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지금 떨어지냐 올라가냐 이런 상황인데, 증시도 올라갔고 채권도 오늘 가격이 올랐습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38로 11bp 떨어지고 2.47% 떨어졌고요. 자, 2년물은 3.84로 10bp 떨어지고 2.66% 떨어지면서 반대로 움직이죠. 채권 가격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고요. 예, 거기에다가 이제 달러는 아직 신뢰도가 좀 덜 회복됐습니다. 99.44로 0.45% 떨어졌고, 엔화라든지 파운드, 유로화가 오히려 좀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유럽도 자, 많이 올라갔죠. 아시아 증시도 많이 올라갔고요. 자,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 전 세계 무역 전쟁이 조금 완화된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지 웨스텍사스 오일 61불 65로 0.24% 자, 오르고, 금값은 오히려 3229불로 0.47% 자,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금리는 급하게 내릴 필요는 없다. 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당장 침체 위험은 없겠다. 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6월 달이나 돼서나 4에서 4.25로 한번 내리겠다 62.9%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7월 달에 3.75에서 4%까지 두 번 내리겠다 48.7%. 그 다음에 10월 달 정도 돼서 이제 한 번 더 그때쯤이면 침체가 올 수도 있겠죠. 네, 그때 3.5에서 3.75로 세 번 내린다가 38.6%.
그 다음에 12월에 이제 내릴 수도 있고 안 내릴 수도 있고 지금 한 세 번이나 자, 네 번 정도 확률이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당장 침체 생각은 안 한 것 같고요. 지금 물가도 잘 떨어지고 있어서 결국 금리를 내리긴 내릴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관세 영향이 있지만은 지금 지난번 2.5%에서 이번에 PCE 이달 말에는 2.2%로, 자, 그 다음에 2.8에서 근원은 2.6으로 떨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잘 맞히는 골드만삭스가 2.2에서 2.5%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에 지금 불안감을 키워줄 만한 건 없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래서 그런지 오늘도 이제 푸르푸릇하죠. 지난주에 이어서 자, 월요일도 잘 올랐습니다. 애플이 잘 올랐고요. 테슬라 자, 양전했고, 엔비디아도 보합권에서 끝났고요. 골드만삭스 1.19%. 그 다음에 실적 잘 나오고 있는 은행주들, 실적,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거 아직 실적 안 나왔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예, 그래서 은행주들도 좀 대부분 잘했고요. 특히 투자기관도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가 실적을 잘 내고 있고, 오늘 지금 제약주들 관세가 나온다, 이제 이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라이릴리, 자, 이렇게 존슨앤존슨 이런 거 올라갔고요. 반도체들은 좀 약세를 보였는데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반도체 관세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조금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필수 소비재 방어주들이라든지 제약주도, 부동산, 산업주들도 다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Fear and Greed가 이제 지난주 월요일에 3을 봤었죠. 많이 올라와서 20까지는 좀 올라왔습니다. 좀 공포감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 4,499개 종목이 올랐습니다. 자, 1,755개 종목이 떨어졌고요. 한 3분의 2 이상 종목이 올라왔죠. 자, 오늘은 분위기가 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고요. 이제 섹터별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동차들은 대부분 올랐죠. 자동차 관세, 이제 자동차 부품 관세를 좀 유예하겠다. 자, 완제품은 관세를 매길 수는 있는데 부품은 관세를 유예하겠다. 자, 이런 것들이 포드를 4.13% 올렸죠. GM도 3.48% 나 올렸습니다. 중국차들도 오늘 잘했고 리비안도 4.88% 자, 오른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오늘 테슬라도 잘했습니다. 자, 루시드랑 테슬라도 양전에서 잘 끝났고요. 테슬라 252불에 5일이동 평균선 있죠. 그거를 일단은 잘 지켜냈습니다. 오늘도 자, 오늘 245불까지 내려갔다 다시 <laughs> 올라온 거죠. 그래서 지금 수렴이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252.13인데 그거는 넘어서 자, 지금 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테슬라가 거래량은 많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1억 주 안 되게 9,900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고요. 자, 일단은 다음 주 수요일이죠. 자, 22일 날 실적 발표 자, 나오는데요. 화요일인가요? 네, 그래서 자, 그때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조금은 큰 움직임이 없어 보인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뭔가 좋은 소식이 있으면 위로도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할 텐데 지금 실적이 굉장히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자, 일단은 테슬라는 그래도 1분기에 생산라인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차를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모델 Y 64,051대나 팔았고요. 자, 모델 3는 52,520대, 3등인 포드 머스탱 마크 2보다 많이 팔았습니다. 11,607대밖에 안 되죠. 자, 그래서 테슬라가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중국만 잘 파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아직도 44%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도 일단은 테슬라 한번 타보면 친환경차가 맞죠. 뭐 CO 상관없이 차가 워낙에 좋습니다. 자율주행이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오늘 주가가 조금 영향을 더 받았던 건 RBC 캐피탈에서 목표 주가를 320에서 314불로 낮추면서 조금 분위기를 좀 안 좋게 조금 만들었습니다. 이제 관세 영향 때문에 뭐 그렇다 그렇게 자 얘기를 해서 마진에 좀 영향이 있지 않겠냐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고요. 자, 하지만은 또 목표 주가를 그대로 유지한 데도 있죠. 그래서 러트닉 장관과 관련 있는 캔토 피츠제럴드에선 테슬라 주식의 사자의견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가형 모델 공유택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420불 그대로 유지를 해줬습니다. 자, 공매도가 36.90%까지 적게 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이 밀고 들어온 게 아닌가. 뭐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좀 안 나올 거다. 뭐 이렇게 자, 분위기를 몰아가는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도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관세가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일요일 날 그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런 말을 했죠. 네, 그래서 뭐 한 달 있다 나올지 아니면 다음 주에 나올지는 지금 확실하진 않은데, 자, 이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반도체들이 거의 다 영향을 좀 다시 자 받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66% 올랐고 SMH도 0.15% 올랐습니다. 자, 엔비디아 그래도 약보합으로 110불대 자 유지해주면서 잘 끝났고, 예, 그동안 20% 이상 올라서 그런지 브로드컴도 1.97% 정도 떨어졌죠. 자, 오늘 엔비디아는 큰 소식을 냈는데요. 자, 엔비디아가 슈퍼컴퓨터를 텍사스에서 5천억 달러짜리를 4년에 걸쳐서 미국 슈퍼컴퓨터를 짓겠다. 미국에서 나는 반도체로만 짓겠다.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TSMC의 아리조나 피닉스 공장에서 블랙웰 AI 칩을 생산하면서 슈퍼컴퓨터를 짓겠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는 잘 버틴 그런 하루였고요. 엔비디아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 중에서는 그래도 엔비디아가 지금 5일 정도, 지금 5일 이동평균 위에까지 떠 있고 15일 위에 떠 있습니다. 108불 위에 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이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전세계 시총 10위가 예, 다시 애플이 1등을 차지했죠. 3조 달러 클럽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200불을 넘어오면서. 자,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따라가고 있고요. 네, 구글, 아마존, 자, 이렇게 메타, 버크셔까지는 1조 달러 클럽. 예, 테슬라가 다시 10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브로드컴 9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거 외에는 자, 오늘 오픈 AI가 새로운 GPT-4가 아니라 예, 4.1 모델을 다시 한번 예, 또 출시를 했고요. 자, 좀 긴 맥락이라든지 예, 코딩도 좀 더 잘한다. 자, 이런 소식 들렸습니다. 자, 오늘 테크주 중에 아이온큐가 지금 일본하고 또 협력 소식이 있었죠. 오전에 잘 올라가다가 좀 밀렸고요. 자, 팔란티어 여전히 올랐죠, 오늘. 자, 그래서 자, 팔란티어는 나토죠. 예, 북대서양. 자, 군사기구와 함께 이제 협력한다. 자, AI, 자, 밀리터리 시스템이죠. 군사 시스템을 팔란티어가 나토에 판다. 자, 요런, 예, 요게 계약이 됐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팔란티어가 주가가 자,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제약주들은 이제 관세를 곧 매긴다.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오면서 좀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받았죠. 그래서 인공지능 쪽도 예, 대부분 다 자, 올랐고요. 예, 오늘 팔란티어 4.60% 올랐네요. 이제 델이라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 곧 실적 발표 있죠. 자, 이런 것들도 올랐고 이번 주에 실적 발표 있습니다. 자, 그래서 HP 이런 것들도 올랐고, 자, 그 다음에 좀 뭐 떨어진 거는 여전히 떨어졌고요. 자, 양자 컴퓨터들 오늘 조금 자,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쇼핑 쪽 보시면은 네, 쇼핑들도 대부분 오늘 반등하는데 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잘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베스트바이가 많이 올랐죠. 자, 관세 조금 매긴다 이러니까 2.20%나 오늘 상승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전자제품 관련된 게 타겟도 전자제품을 팔죠. 그래서 2% 정도 올랐고 월마트 전자제품을 팔아서 2% 정도 자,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에너지도 자, 기름값 좀 올라가면서 다들 조금씩 자, 반등을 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자, 헬스케어 쪽에 영향, 자, 관세 영향 거의 안 받았습니다. 일라이릴리가 3%나 올랐고 노보도 2% 자, 올랐네요. 예, 잘 했습니다. 자, 핀텍 쪽에서 오늘 암호화폐 잘 했죠. 자, 주식만 오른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1.30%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은행주들 예, 오늘 잘 했습니다. 지난주 좀 올랐던 JP모건만 좀 떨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항공주들도 예, 이제 곧 UAL이 자, 실적 발표 있어서 그것만 올랐고 나머지들은 조금 떨어질 거예요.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 굉장히 사랑평가 넘치게 기도드리겠지만 전 곧 수업이 있어가지고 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자, 네, 화이팅. 네.